자, x에 대한 방정식이 있는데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요. 이 식을 적당한 순서대로 나누면 등비수열을 이룰 때 a제곱 값을 구하여라. 일단 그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1이네요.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세 가지 케이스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1이 가운데 있을 때, 끝에 있을 때, 끝에 있을 때 뭐 해가지고. 자, 선생님 첫 번째 케이스 한번 볼까? 첫 번째 케이스. 자, 우리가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r, 마이너스 r 제곱일 때 요때 이제 두 근의 합이 지금 여기 지금 얘죠. 마이너스 r 3승 요게 지금 마이너스 8분의 1이 나오면 되는 거라서 r 값은 요게 2분의 1이 되면 돼요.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겠고, 자, 두 번째 케이스로 우리가 여기 가운데 마이너스 1이 있어요. 그러면 요거 r분의 마이너스 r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요게 마이너스 r인 경우, 그럼 얘네 두 개 곱이 어떻게 돼요? 곱이 1이 나오니까 요게 마이너스 8분의 1이 아니죠. 나머지 두 근 여기서 나올 거니까, 그죠? 모순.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로 우리가 지금 이번에는 마이너스 r분의 1, 그 다음에 자, 마이너스 r 제곱분의 1, 그 다음 마이너스 r분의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있는 경우, 얘네 두 개 곱 계산해 주게 되면 요 두 개 곱은 요거는 마이너스 r 3승분의 1인데 여기에 마이너스 8분의 1이 나와야 돼요. 그럼 요때 r 값은 2가 나오겠네. 그지? 자, 일단은 지금 이때 a 제곱의 값을 구하라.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진다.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여기 지금 a 값이, r 값이 2라고 두면 지금 근만 구하면 되는 거죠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여기서 나오는 r과 r 제곱이 근이 둘 다 똑같아요, 지금. 요 케이스에서는 다른 두 근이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2분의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1이 나오고, 여기서도 마찬가지죠. 이것도 똑같이 우리가 계산해 주게 되면 여기 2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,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나와요. 얘네 두 개 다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돼요? 요 두 개 다 두 근의 합, 두 개 다 두 근의 합이 여기 지금 마이너스 4분의 3인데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여기 지금 마이너스 8분의 a가 나올 거니까, 자, a 값 구해주게 되면 6이 나오겠네. 그치? 요게 답이 됩니다.